사도행전 26장 13절에서 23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에서 우리 세 번씩이나 기록될 정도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간증이라 할까요? 간증이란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간증을 얘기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는 간증을 통하여서 자기의 변화된 모습을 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아그립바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기 간증을 통해서 전도를 행하는 그런 수단으로 오늘 아그립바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만 포커스를 해서 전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의 변론을 볼 때에 거기는 하나님 말씀으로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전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전도의 목적으로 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롯 아그립바에게 바울이 지난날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사건을 이야기를 할 때 거기서 특별히 28장 사도행전 28장 16절에서 18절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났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바울이 너에게 나타난 것은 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기 시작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신 것. 여기 나타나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빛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오늘도 특별히 해보다 더 밝은 빛이라고 우리 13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내 안에 나타났다라는 것을 해보다 더 밝은 빛 라고 얘기하면서 그 빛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고린도후서 4장에 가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13절 말씀 보면 정오에 다메섹으로 가다가 주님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정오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거기는 너무 더워서 움직이질 않고 다 쉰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는 자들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런 열심을 내면서 정오에 그가 움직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열심이었으며 율법에 열심이었으면 이렇게 정오에까지 그가 가는 모습을 그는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그렇게 열심 있고 열성 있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해보다 더 빛난 하나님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육신의 눈은 어두워졌지만은 하나님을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사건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인생에 우리의 열심과 열성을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는 살아갈 때가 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진정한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 인생의 의미가 무엇이고 우리 이 땅에 왜 살아가는지를 우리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빛으로 우리의 인생을 어둠에서 우리 밝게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분명히 보여주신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빛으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난 것은 라고 말씀하면서 16절과 18절의 그 목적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왜 나타나셨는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오늘 알고 가셔야 되는데, 우리 한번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요약해서 정리해 놨는데, 그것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전도하기, 즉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나타나신 목적, 내 안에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나로 말미암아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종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냐면은 종이면 누가 있겠습니까? 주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주인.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 인생이 내가 주인으로 살아왔지만은 이제 종의 모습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자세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이 증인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 주인된 종으로서 주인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모습, 그것이 나의 개인적인 삶의 모습이 인격적인 삶의 모습이든 복음을 전하며 땅끝까지 나가는 모습이든 그것을 증언하는, 그것을 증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내 삶 속에서 지금 무엇을 하셨고 장차 앞으로도 하실 일에 대해서 그 하나님께서 오직 하신 일, 나를 변화시키고 나의 변화를 나의 안에서 하신 하나님의 일을 증인 삼아서 다른 사람에게 땅끝까지 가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하신 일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서도 그렇게 일을 하십니다라고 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거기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할 때에 앞에 전제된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로 종이, 어떤 것의 종이며 어떤 것의 증인인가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16절에서 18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나를 본 일에 대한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대한 종과 증인을 삼으려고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를 믿고 우리에게 빛으로 나타나셨는데 그것은 우리를 종으로 삼으시고 증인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뭐에 대한 종과 증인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를 본 일에 대한 종과 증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 것 같지만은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 그것을 전해야 하는 증인이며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얘기해야 되는, 그것만 얘기해야 되는 그런 증인으로서의 부르심이 우리의 목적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난 일은 어떤 면에서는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사울의 인생 속에서 이제 계속 나타날 일인데, 그 나타냄에 대해서 네가 종이요 증인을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나를 본 일을 잘 살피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보았다. 다메섹 도상에서 너가 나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너가 나를 보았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하나님 만난 것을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면 너가 나를 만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정오에 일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는 너가 나를 봤다는 것은 너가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잖아요. 사도 바울 같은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나 같은 존재가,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은 바로 너가 어떤 존재란 것을 네가 안다면은 너가 정오에 다메섹으로 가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살기 등등한 모습이었고 사납고 거칠었던 그런 사도 바울의 모습으로서 크리스찬들을 죽이려고 가렸다고 했던 그의 모습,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요, 율법을 위한 것임을 그는 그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갔던 그의 모습이며 그의 신앙이며 그의 삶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럼 하나님의 은혜를 만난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은혜를 내가 널 종과 증인으로서 너를 내가 삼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내가 나를 본 일, 다메섹 도상에서 내가 나를 본 일을 그것은 은혜인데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너로 모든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종과 증인으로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은 다메섹 도상에서 변화된 나의 모습, 이것을 통해서 내가 모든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해요? 종과 증인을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종과 증인으로 삼는 내가 나를 다메섹에서 본 것을 그 내용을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을 비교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종과 증인으로 삼겠다고 우리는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서 어떤 외적인 변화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중심으로 돈을 쓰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 일에 헌금도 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 이것도 맞는 변화지만은 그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주님을 만났다. 그것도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했을 때는 거기에는 뭐예요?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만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나를 본 일, 그 본 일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것을 종과 증인으로 삼겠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약간의 형식적인 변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나타나셨을 때 일어나는 그 변화, 더 큰 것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종과 증인으로 삼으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내가 나를 본 일, 다메섹에서 본 사도 바울의 변화라고 하는 것, 그것은 어떤 면에선 영적인 부분이고 내적인 부분이고 우리의 인격적인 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종과 증인의 역할을 사도 바울은 이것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오에 달려가던 그 사람이 해보다 더 빛난 빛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해보다 더 밝은 빛. 이 땅에서 해보다 밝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거보다 더 밝은 빛으로 주님은 찾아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빛으로 우리 심령을 비춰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춰주셨을 때에 우리는 어둠을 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어둠이란 것은 아, 내 안에 있어서는 안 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자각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어둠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어둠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러나 빛으로 말미암아 내가 안에 어둠을 보게 되면 이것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하는, 오직 내 심령의 빛으로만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어둠에서 빛으로 가는 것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러니까 땅에서 하늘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관점에서 보는 우리 삶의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거칠었던 사도 바울, 그 열성, 정오의 그 열성과 열정이 어디요? 아그립바 앞에서조차도 그렇게 나를 핍박하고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2년 이상 끌고 가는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거칠지 않습니다. 그는 아그립바에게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그는 이 모든 상황을 다 넉넉하게 이기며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바로 내가 나를 본 일, 다메섹에서 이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서 사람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땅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 땅에 살지만은 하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성품의 변화요, 하나님을 만나는 변화요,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변화요, 그 인격적인 변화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아그립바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답답하고 힘들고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 다메섹 도상에서 나를 본 일, 아하, 신앙이란 것은 내 인격의 변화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을 만들기 원하는구나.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구나 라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아그립바 앞에 그 모습의 증인으로서 지금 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그립바에게 지금 어떻게 해요? 자기의 다메섹에서 만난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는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그가 넉넉하게 이 지금 2년간의 기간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겨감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드러내는 사도 바울, 그 하나님을 사도 바울은 드러내고 있고, 지금 아그립바가 거의 사도 바울의 그 복음과 그의 어떤 드러내는 삶의 향기를 통해서 그가 거의 넘어올 뻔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 보면 말씀 알겠지만 아그립바가 사도 바울의 몇 마디 말 안에서도 그의 풍기는 모습 속에서도 예수를 대한 그의 강한 임팩트를 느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을 뜬다고 하는 것은 어둠에서 빛으로 가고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래서 죄사함과 거룩하게 하는 것과 그런 말미암아 기업을 얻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핵심이 뭐냐? 바로 사도 바울의 나됨이 무엇이냐? 나의 나됨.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처럼 변하는 것. 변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신앙의 참된 모습이라고 눈뜨는 것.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달음을 어떻게 해요? 세계 만방을 통해서 종과 증인으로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형식에 틀렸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것, 예배 잘 드리면 되지, 일주일 잘 나오고, 이런 어떤 것을 통해서 우리를 증인으로 삼으려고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형식 속과 아울러서 내용에 우리 안에 있는 내용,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모습, 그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증인으로 삼겠다고 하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변화된 것을 내가 목격하잖아요. 내가 달라지는 것을 목격하잖아요. 왜 달라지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데 신앙에 포커스를 두었기 때문에 정작 신앙이라는 것은 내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요, 나의 변화요, 나의 인격적인 변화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는 것인데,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인데 이것을 포커스 듣지 아니하면 신앙은 변하지가 않아. 사람은 안 변해. 안 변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걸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하지 않는다면 성경은 왜 그렇게 누누이 사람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시선이 우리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어떤 그런 변화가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나아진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죽어도 다른 사람이 잘 되는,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함이 우리 안에 펼쳐지는, 우리 가정 안에 일어나는 이런 모습을 주님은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우리가 우리의 내면의 성품의 변화, 이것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모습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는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모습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장차 내게 나타날 일, 또 뭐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변화의 일을 이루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요. 그 계속 이렇게 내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게 나타날 일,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 안에 일하다 보다 보면은 아, 신앙이란 것은 이끌려가는 거구나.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구나. 이끌림 속에 가는 거구나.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로마까지 이끌려가는, 그 앞에서는 내가 죽기까지 예루살렘에서 죽기까지 각오됐다고 하는 이런 변화된 모습으로 사도 바울은 이끌리면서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끌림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끌림만큼 굉장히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남이 나를 이끌어 간다는 것, 내가 주도해서 가야 되는데, 내 뜻을 펼쳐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펼쳐서 살아간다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변화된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의 하나님의 이끌림을 수용하게 만들고 거기에 만족함을 얻게 하시고 거기에 인생의 뜻을 두게 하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참된 삶의 목표요 길임을 그렇게 알기 때문에 거기를 넉넉하게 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가 네게 나타남은 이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난 그 다메섹 사건이 우리에게 있는가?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온 경험이 있는가? 그 빛은 반드시 어둠을 물리치고 내 안에 있는 사단의 권세를 물리침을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에게 나가서도 뭐예요? 똑같이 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야 된다고 이렇게 우리를 증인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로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공동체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과 사랑이 넉넉한 그런 모임 아니겠습니까? 거기를 하나님은 만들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종과 증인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변화, 내 안에 있는 변화됨, 형상으로 예수 그리스도 만들어진 것, 그 내 안에 변화로 나는 죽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으로 드러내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 삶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드러내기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걸음에, 이 싸움에 오늘도 나를 헌신하며 나를 드리며 주님의 뜻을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삶을 모두가 드리는 우리 귀한 우리 비전교회 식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목적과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사도 바울의 다메섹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고 했었는지 하나님 우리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종과 증인을 삼으려고 하는데 바로 다메섹에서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아닌 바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세계 만방에 더욱더 드러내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 누가 나의 삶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지, 하나님, 예전에 옛사람의 모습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의 모습인지, 오늘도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하나님 변화된 모습을 아버지의 증인으로 삼아서 우리가 복음의 현장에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장차 앞으로도 계속 나타날 주님, 그 역사를 우리 안에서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직 주님만이 영광을 받는 그런 우리 삶과 교회와 우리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이 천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